축구팬 여러분이 기다렸던 그 경기 이제 전반전 휘슬이 울렸습니다.
딱, 딱, 아.
정말 설레입니다.
스타드 벨로드롬, 이것도 4성급 경기장이죠.
그렇습니다.
에라이.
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야, 달글리시 끝장나, 끝장나.
야, 쾌조의 출발이네요. 경기 굉장히 쉽게 풀어갈 수 있겠습니다.
아, 끝장나, 끝장나. 뭐야? 빅맨? 빅맨은 좀
첫 슈팅으로 첫 골 기록합니다. 자, 경기가 이제 막 시작인데 말이죠.
일단 사과해주고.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케니 달글리시
아유, 아유. 아유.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달글리시가 저 티어에서는 진짜 좋은 것 같아.
자, 반칙 달글리시,
아,
핸더슨. 자, 공격 기회를 엿보는 쿠티뉴. 슈팅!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아, 쿠티뉴 감차 미쳤어. 진짜로.
침착한 마무리입니다. 아, 골문 안으로 패스할 것 같죠?
이렇게 살살 차는데도 들어간다?
정말 깔끔했죠.
이런 커버가 너무 좋은 거야.
네, 마지막 패스가
곳을 찾는 제라드, 조던 핸더슨.
아이고.
골! 대단합니다. 오늘 골키퍼 컨디션을
그렇습니다. 정말 훌륭한 크로스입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득점이 되면 뭐 남은
득점합니다. 킹 케니 달글리시.
아, 달글리시 너무 좋아. 이 비싸기도 한데 솔직히 무과금한테는 비싸긴 한데 진짜 너무 좋아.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입니다. 두 골 차가 됐습니다. 아, 근데 피지컬도 굉장히 좋죠.
그렇죠. 상당히 빠르고 또 슈팅력도 겸비한 최고의 왼쪽 풀백이죠.
이런 움직임이 너무 미쳤어, 달글리시. 봐봐, 이게 말이 되냐고.
결정적 기회 득점합니다.
아니 진짜 리버풀에 물론 우리 세대는 토레스긴 하지만 토레스 살 돈 없다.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들어갑니다. 계속해서 두들기더니 결국은 또 득점하는군요.
무조건 달글리시 써야 돼. 무조건.
그렇습니다. 오늘 상당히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나이스.
가로채기.
아, 진짜 얘 잘하는 애도 아닌데 진짜 완전 팀빨. 이거 봐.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쿠티뉴도 좋아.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
쿠티뉴가 리버풀 지금 마네 때문에 안 어울리긴 한데 이기려면 써야지 뭐 어떻게.
앞서가는 골이 나옵니다. 자, 이 시간에 리드를 잡으면 경기는 이긴 거나 깔끔하게 성공시킵니다.
이 말도 안 되는 궤적인데. 아니 이런 말도 안 되는 패스가 된다고? 진짜로.
아, 골문 앞에서 언제나 쿨한 남자죠.
아, 그렇습니다. <laughs> 워낙 저런 슈팅을 잘하는 선수죠. 주특기가 나왔습니다.
때려야죠. 슛! 승부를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골.
달글리시 쓰세요. 끝났다, 끝. 그냥 달글리시 써. 이거 보여줬잖아. 무조건 써야 된다니까.
개인 능력으로 만들어낸 골입니다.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수비수를 완전히
상당히 이타적인 플레이를 잘하는 중앙 미드필더입니다.
눈 마주치면 바로 뛰어버려, 얘는.
자,
달글리시 득점합니다.
아니, 얘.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아, 너무 왔다 갔다 하나? 아, 아무튼 좋아. 진짜 좋아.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경기에 두 번째 골.
눈 마주치면 뛰어버리니까.
정말 멋진 경기 다시
세이브입니다.
아, 달글리시 이거 봐.
자,
그대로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아, 진짜 좋아. 아니, 진짜. 아니, 리버풀 저티어 구간이다. 무조건 쓰세요.
또 한 번 득점합니다.
무조건.
오늘 이 선수 인생 경기를 만들어냅니다.
아, 말이 안 된다, 이거, 진짜로.
그렇습니다. 이 선수
아, 왜 이렇게 빨라? 에? 아유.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수비들을 한입거리로 보는 수아레스.
야, 좋았다, 이거.
속공 상황입니다.
쿠티뉴 존.
잡아놓고 슛! 추가골 기록합니다.
아, 쿠티뉴도 진짜 좋아. 이게, 바르셀로나 가긴 했지만,
예상된 실점입니다. 아, 이 골키퍼가 아직 필드 위에 있다는 게 놀라울 정도입니다.
너무 좋은 가마차기.
오늘
상당히 좋기 때문에 측면 수비로서는 뭐 상당히 잠재성이 높은 선수입니다.
결정적 기회 득점합니다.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들어갔어요. 아주 센스 있게 차넣었습니다. 항상 좋은 공격 기회. 수아레스의 볼터치. 자세가 무너져도 루이스 수아레스는 슈팅을 때립니다.
아, 그렇습니다. 정말 뭐 아슬아슬한 빙판 위를 달리는 듯.
좋은 기회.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아, 좋아, 진짜로. 이게 영리하잖아, 진짜.
득점합니다. 경기력에서 우위를 갖고 있던 팀이 득점하는군요.
저 뭐, 블랑, 이런, 뭐 이런 근육 돼지가 뛰어와도, 그게 쭉 쳐버린다고, 이걸로.
그렇습니다. 역시 예상했던 대로 공격진의 파괴력에서 차이가 나죠. 상당히 좋은 공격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쳐버린다고.
경기를 재개합니다. 2대1입니다. 수아레스.
중거리? 굉장히 좋아.
좋은 기회. 멋진 골 기록합니다.
무조건 쓰세요. 보여드렸잖아. 무조건, 무조건 쓰세요. 아니, 말이 되냐고.
이래서 팀에는 레벨이 같은 골키퍼가 꼭 필요합니다.
다고. 아, 진짜 너무 영리하다, 진짜.
자, 한 방 있는 프랑크 리베리.
움직임이. 이거는 뭐 컴퓨터 상대여서 뭐 의미가 없지만, 보여드릴게요.
자, 다음 볼 어떻게 할까요? 포그바. 킹케니.
침투 어떻게 하는지. 저 뛰죠? 무조건 받는 약간 그런 움직임.
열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킹케니입니다. 케니다.
이럴 때 좀 몰아칠 수도 있어야죠.
들어갑니다. 필리피 쿠티뉴.
쿠티뉴는, 아, 좋아. 좋긴 해.
이 돼버렸습니다. 뭐 잘못 맞았습니다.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슛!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이거는 뭐 당연히 넣어야 되는 거긴 한데
경기 막판에 또 한 골을 득점합니다.
이 슛할 때 그
쐐기골입니다.
네, 오늘 선수들 집중력이 아주 좋습니다.
움직임을 잘 봐야 돼요. 저런 밸런스에도 저런 슛이 나온다는 거.
스코어를 벌려놔야 될 때 확실히 벌려놓고 있습니다.
어차피 이거 의미 없는 판이긴 한데 굳이 따져서 보자면 위로 간다.
주심이 경기
이제 밑으로 가나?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잡아놓고 슛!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슈팅! 멋진 골입니다. 팬들의 기억에 두고두고 남을 바이시클 킥.
바이시클 킥 맛있게 차네.
엄청난 바이시클 킥 골입니다.
야, 정말 저 선수 인생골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하하, 또 들어갑니다. 지고 있는 팀 입장에서는 공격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었고요. 수비 밸런스가 완전히 깨진 상황에서 완벽한 추가골입니다.